뭐야? 안녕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네, 오늘은 로자덱을 써볼 겁니다. 일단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로자 엘바덱인데 이 덱을 랭커들이 많이 씁니다. 그때 썼던 덱에는 해골 병사 들어갔지만 지금은 해골 병사 대신에 매미를 넣어가지고 이 덱을 랭커들이 겁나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딱 봐도 너프가 좀 필요해 보이죠? 일단 엘바 같은 경우는 지금 막 하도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물론 랭커들 사이에서 뭐 엄청 많이 쓰는 건 아니지만 랭커들도 이렇게 쓴다는 거는 정말 좋으니까 쓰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엘바 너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 뭐 엄마 마녀나 낚시꾼 같은 것도 뭐 너프 먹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건 뭐 가능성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엘바가 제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로자나 뭐 실스 같은 거는 뭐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면은 이 덱이 너프 먹을 수 있도록 승률을 겁나 올려보겠습니다. 그랜드 갑시다. 야, 승률 대빵 올리러 갑시다. 지금 뭐 기블린이거나 수노거나 다 겁나 많이 쓰죠. 그렇지만 승률이 안 좋습니다. 물론 랭커들 쓰면 좋겠지만 이런 덱은 그런 덱보다 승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 승률을 저는 100%로 만들겠습니다. 무조건 너프 시킬 수 있도록. 슈퍼셀이 승률 보고 너프 시킨지 모르겠지만 이 승률을 보면은 시키고 싶어서 안달이 날 겁니다. 아, 잠깐만, 힐스야. 아, 힐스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한 대만요. 노잼. 아니, 한 대도 못 치지 이거. 자, 이건 때리지 마. 이건 또 한 대 맞네. 정말 잘하는 짓입니다 이거. 자, 상대 지금 뭔 덱이었지? 호그였죠? 지금 프린세스 호그 미니페카. 진짜 예전부터 많이 쓰였지만 요즘은 그렇게 많진 않은 덱인데 이 구린 덱을 갖고 온다고? 이렇게? 자, 힐스 이번엔 아니 왜 호그만 때려? <laughs> 아, 진짜 바보 힐스네. 아, 이거 엘바 일단 어그로 끌렸고 한 대 가능? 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야, 엘바가 너프 먹어가지고, 아니 버프는 먹었지. 뭐 너프는 이제 곧 먹겠지. 자, 갑시다. 미니 페카가 있기 때문에 낚시꾼하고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얼굴 어그로 끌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걸 빨리 제거하기 위해서 공격 좀 가자 이놈아. 아, 이거 일단은 낚시꾼 살짝 예측. 지금쯤 나올 것이다 하고 뒀는데 안 나오네. 뭐 안 나오면 상관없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지 뭐. 자, 미니 페카 빠졌는데 지금 아, 이제 어쨌든 힐스 붙었고 좋아. 물론 뭐 힐스 있으나 마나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터졌죠. 좋았어. 자, 그냥 바로 킹다 가자 이거. 지금 승률 3크라운도 좋을 것 같아. 3크라운 내면은 더 너프 먹을 확률이 높습니다. 좋아요. 깔끔하네요. 오케이. 야, 매칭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 이거? 뭐 그랜드 도전이, 아니 매칭 이렇게 오래 걸리면은 무슨 레스토랑도 아니고 이게 관리자분 좀 매칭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매칭 기다리다가 졸 뻔했어. 말이 돼요 그게? 녹화하면서 잠들면 안 되죠. 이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고, 물론 제 말은 안 들리겠지만 뭐 어쩔 수 없네요. 갑시다. 어차피 안 들릴 건데 난 뭔 말을 한 거지? 지금까지? 자, 일단 낚시꾼 바로 두면 안 되고 엘바를 바로 두는 것도 좋진 않지만 일단 들어갑시다. 뭐야, 순호야? 아, 여기 그랜드는, 아, 순호 아니구나. 오케이. 순호가 좀 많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벌룬이었네. 잠시만. 야, 엄마 마녀로 막아야 돼. 아, 엄마 마녀 약한데? 또 한 대만 때리겠지 이거? 이게 그래서 지금 매미 넣었거든요? 원래 해골인데 매미를 넣은 이유는 뭐 라바나 벌룬 이런 것 때문에 당연히 이제 매미를 넣었겠죠? 공중이 너무 약하니까. 자, 그래서 일단 왼쪽 들어갑시다. 건물이 빠졌기 때문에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일단 어그로 끌고, 아, 잠깐만. 아, 저기다 힐스를 빼야 되는데 이거. 일단 이번 판은 조금 조졌습니다. 아다리가 안 맞네요. 게다가 킹 받네요. 예. 일단 나무꾼 막아주고, 아까 뭘로 막았었지 이거? 아, 어그로 끌었구나. 한 대, 한 대 더. 네. 자, 데미지 차이 별로 없어. 벌룬. 일단 매미는 빼면 안 될 것 같고. 문제는 이제 몸빵하고 같이 올 거기 때문에 낚시꾼 이쪽으로 갑시다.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일단은 벌룬 먼저 잡아야 돼. 지금 머스킷병 문제가 아니야. 데스 데미지가 더 지금 위험하기 때문에 잡았고. 아, 편안하구만. 좋아, 승률 올리러 가자. 바로 가면 안 돼. 기다리고요. 일단은 자, 엄마만을 두면서 우리 로자 엘바 빌드업 준비합시다. 이렇게 갈라서 가보자 한번. 자, 갈라서 일단 건물이 깔려있죠? 건물을 좀 제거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바로 안 들어갈게요. 일단은 엄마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잡아주고. 건물 이제 사라질 때쯤에 엘바 들어가는 거죠. 로자겠죠? 네. 오케이, 그거죠. 오케이. 자, 파볼까지. 오케이. 아, 파볼 타이밍 완벽했다. 근데 고리가 살았네. 아, 불편. 데미지 많이 넣었어요. 잠깐 매미 빼면 안 되는데 이거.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 잠깐만. 아, 괜찮아. 이거 지킬 수 있어. 파볼 빼주고. 오케이, 지킬 수 있는데 왼쪽 아직 못 터뜨렸죠 이거? 오케이, 다음 파볼이 끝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나는 쓸데없는 거 빼고. 멋진 한 판이군요. 좋았어요. 네, 좋습니다. 멋진 한 판이었죠. 저도 인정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멋진 한 판만 계속된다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랜드의 현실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빡겜 갑시다. 자, 통나무라서 낚시하든 말든 상관없고요. 바통 아니고 통나무. 확실히 통나무가 좀 시원합니다. 바통은 뭔가 시원하지 않아. 불려갔을 때 뭔가 조금 두꺼우니까 이게 묵직하고 시원하지 않습니다. 이 통나무가 참 시원하죠. 자, 일단은 기블린이네 이거. 자, 기블린도 이길 수 있겠지? 일단은 어그로 끌고. 자, 인타겠죠 당연히. 인타? 괜찮아. 저에게 낚시꾼 있습니다. 낚시꾼하고 팝을 조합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엘바 같은 경우는 이제 로켓각 주기 때문에 한쪽으로 세게 들어가면 안 되겠죠. 엘바는 반대쪽으로 가거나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 이거를 엘바로 막읍시다. 괜찮겠지? 오케이. 아프제 게이드. 좋아. 오케이. 실수 들어갑니다. 통나 빠졌기 때문에 실수 좋아. 어차피 근데 이 실수 <laughs> 들어가나 마나 일단 짤짤이 순삭이고. 뭐야, 고블린 통? 뭐야, 오지도 않을 거면서 아스는 왜 둔 거야? 자, 낚시꾼 뒤에 두면서, 아니지. 아니다, 낚시꾼 두자. 어차피 상대 비카드, 센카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낚시꾼 뒤에다 둬도 전혀 상관이 없다. 근데 저 프린세스는 좀 거슬리네요. 네. 이거는 그냥 자로 잡아버립시다. 그리고, 예측 팝을 할걸. 이러면 엘바 일단 죽겠는데? 제발 한 대만요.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았어. 자, 그리고 이제 로자 준비할게요. 로자를 낚시꾼을 일단 중간에 둬가지고, 근데 기사 때문에 일단은 다음 턴에 가자, 그냥. <laughs> 그냥, 분위기도 좋은데 굳이 무리해서 갈 필요는 없지. 천천히 갑시다. 그래, 왼쪽으로 다 뺀다. 그럼 이제 오른쪽 엘바. 아마 로켓 빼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자, 로켓 뺐으면은 짤짤이 나이스. 야, 엄마마녀 쌉캐리 한다, 이거. 와, 엄마마녀 덕분에 이거 터져버렸네, 진짜. 고블린을 다 잡으면서 상대가 지금 엘바 로켓 쓰느라 엄마 마녀를 제대로 견제 못했죠. 그래서 싹 터져버렸습니다. 밥도둑이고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일단은 3크라운 가자. 가자, 3크라운 가자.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